처음으로 내란 특검팀에 출석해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 특검팀이 체포영장을 집행하기 전에 돌연 자진 출석 의사를 밝힌 건데요. 특검은 북한의 도발을 유도한 외환 혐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조사할 계획입니다. 구승은 기자입니다.
윤석열 전 대통령이 오늘 오전 아홉 시쯤 내란 특검에 출석해 열 시 십오 분부터 피의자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 지난 칠월 재구속된 뒤 특검 조사와 재판 출석을 거부해오다 오늘 돌연 조사를 받겠다고 한 겁니다. 앞서 윤 전 대통령은 지난달 외환 혐의와 관련해 조사를 받으라는 두 차례 소환 통보에 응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자 특검은 체포영장을 청구해 지난 일 일 영장을 발부받았고 이 일 서울구치소에 영장 집행을 지휘했습니다. 이에 구치소 측은 오늘 오전 여덟 시 체포영장을 집행할 예정이었습니다. 하지만 교도관이 집행 계획을 알리자 윤 전 대통령이 임의 출석 의사를 표명하면서 영장은 집행되지 않았다고 특검은 밝혔습니다. 다만 체포영장 시한이 내일 모레인 만큼 조사가 완료되기 전 윤 전 대통령이 조사를 거부할 경우 영장을 집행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. 법무부 관계자는 구치소장이 적극적인 면담을 통해서 절차적 정당성을 설명했고 물리력 행사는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수갑 등 보호장비를 착용하고 사복 차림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윤 전 대통령 변호인단은 구치소 공무원들의 부담을 덜기 위한 결정이라면서도 이미 재구속 전 두 차례 출석해 조사를 받았는데 동일 사안으로 다시 영장을 청구한 건 불필요한 중복 수사라고 반발했습니다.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 명분을 만들기 위해 평양 무인기 침투 작전 등을 통해 한국의 군사안보 이익을 해했다는 외환 혐의를 집중적으로 조사할 전망입니다. MBC 뉴스 구승훈입니다.